해와 달이 된 오누이.
아주 오랜 옛날에 떡장수 아주머니가 굽이굽이 고개를 넘을 때였어. 커다란 호랑이가 앞을 딱 막고 말했어.
어헤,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
아이고 머니나, 사람 살려!
떡장수 아주머니는 불이 나게 도망쳤어. 하지만 뒤따라온 호랑이가 아주머니를 꿀꺽 삼켜버렸지 뭐야. 호랑이는 떡장수 아주머니의 옷을 입고 어린 오누이가 사는 집으로 찾아갔지.
얘들아, 엄마 왔다. 문 열어라.
오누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어.
우리 엄마 목소리가 아닌데.
찬바람 때문에 목이 쉬어서 그래.
호랑이는 얼른 대답했어.
그럼 손 좀 보여주세요.
오누이의 말에 호랑이는 앞발을 슥 내밀었지.
우리 엄마 손은 이렇게 거칠거칠하지 않은데.